기침이 이 주 이상 지속되고 체중이 줄고 밤에 땀이 난다면 단순한 감기가 아닐 수 있습니다. 폐결핵은 폐뿐만 아니라 척추, 뇌, 장까지 위협할 수 있는 위험한 질환입니다. 오늘은 폐결핵의 초기 증상, 진행 과정, 예방 방법, 그리고 일반인이 잘 모르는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폐결핵은 결핵균이 폐를 공격해 발생하는 전염성 질환입니다. 결핵균은 기침, 재채기, 말을 통해 공기 중에 퍼집니다. 밀폐된 공간에서는 감염 위험이 높아지며 면역력이 약한 사람들에게 더 쉽게 전염됩니다. 직장 동료와 함께 밀폐된 공간에서 일하던 삼십 대 A씨는 폐결핵에 감염되었습니다. 조기 치료 덕분에 전염 위험을 빠르게 줄일 수 있었습니다. 초기 증상은 일반 감기와 비슷해서 놓치기 쉽습니다. 하지만 다음과 같은 신호가 지속된다면 의심해보세요. 첫 번째, 기침 이 주 이상 지속되고, 두 번째, 체중 감소로 특별한 이유 없이 줄어드는 체중과, 세 번째, 밤에 식은땀으로 땀이 많아져서 잠을 깨는 경우, 네 번째, 피 섞인 가래로 기침과 함께 피가 섞여 나오는 증상, 다섯 번째, 만성 피로로 충분히 쉬어도 개선되지 않는 피로감. 서울에 사는 삼십오 세 김씨는 체중 감소와 피 섞인 가래를 스트레스로 넘겼습니다. 그러나 병원을 찾았을 때 이미 폐결핵 중기로 진행된 상태였습니다. 폐결핵이 진행되면 첫 번째, 척추결핵 증상으로 허리 통증, 척추 변형, 심하면 마비가 나타나며 척추 구조 붕괴와 신경 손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오십 대 주부 이씨는 허리 통증을 관절염으로 생각하다가 척추결핵 진단을 받았습니다. 조기 치료가 필수적입니다. 두 번째, 뇌결핵 결핵성 뇌수막염 증상으로 두통, 구토, 발열, 의식 혼란, 경련이 나타나며 치료하지 않으면 영구적인 뇌 손상이나 사망 위험이 발생합니다. 대학생 박 씨는 반복되는 두통을 단순 편두통으로 넘겼지만 결핵성 뇌수막염으로 악화되어 긴 치료를 받았습니다. 세 번째, 장결핵 증상으로 복부 팽만감, 잦은 설사, 혈변, 체중 감소가 나타나며 방치 시 장 천공, 장유착 같은 심각한 합병증 발생합니다. 사십 대 김 씨는 복통과 설사를 장염으로 생각했지만 장결핵으로 판명되었습니다. 일반인이 잘 모르는 폐결핵의 특별한 증상으로 저녁에 체온이 살짝 오르고 땀이 나는 경우와 흉통과 숨 가쁨 현상으로 폐 주변 조직이 손상되면서 나타나는 증상, 반복되는 감기와 폐렴 면역력 약화로 감염이 잦아짐, 림프절 결핵목이나 겨드랑이 림프절이 붓고 단단해지는 증상. 예방 방법으로 공공장소에서 마스크를 착용하고 기침할 때 입을 가리세요. 잠복결핵 여부를 확인해 조기 예방하세요. 균형 잡힌 식사, 충분한 수면, 적당한 운동을 실천하세요. 밀폐된 공간은 자주 환기하세요. 치료 방법으로는 육 개월 이상 약물 복용, 중단하면 내성 결핵으로 발전할 위험, 치료 중 부작용이 있더라도 의사와 상의하며 복용 지속하여야 합니다. 폐결핵에 대한 오해와 진실을 알아보면 폐결핵은 노인병이다. 모든 연령층이 걸릴 수 있습니다.
결핵은 치료가 어렵다? 조기에 발견하면 약물 치료로 육 개월 안에 완치 가능합니다. 완치되면 재발하지 않는다? 면역력이 약해지면 다시 감염될 수 있으므로 예방이 중요합니다. 폐결핵은 조기에 발견하면 충분히 치료 가능한 병입니다. 하지만 방치하면 폐뿐 아니라 척추, 뇌, 장까지 심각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건강은 작은 관심에서 시작됩니다. 지금 바로 정기 검진을 받고 건강한 생활 습관으로 폐결핵을 예방하세요. 폐결핵 우리 모두 이겨낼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